에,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에, 지금 그 제가 아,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에, 지금 파월 장병 유족회 발기인대를 지금 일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로 한번 어, 연습 삼아서 어, 아주 시간은 사월 말까지 있지만은 그래도 에, 사전에 사전 점검차 한번 에, 발기인 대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뭐 오늘 어, 사무실도 그 사무실도 학 뭐야 임시 사무실을 개통 개설했고, 또 그 우리 여사무원도 아주 훌륭하신 분을 또 구해서 에, 거기다가 또 음, 우리 그 사무총장님께서 협조를 잘 해주셔가지고 에, 지금 음, 바로 빨리 진행이 되도록 지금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에, 준비된 대로 한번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이번 사월 십칠일 날 전후 여러분이 백 명 이상, 우리 사무실이 한 팔십 평 되니까 백 명 이상 오셔도 관계가 없습니다. 다들 오셔가지고 에, 좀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후 두 시로 잡았어요. 그래서 이번 금요일 오후 두 시에 오셔가지고 어, 이, 사진 하나 찍고 어, 뭐 이렇게 지원서 좀 작성하고 어, 서로 교육하고 서로 직책 같은 거 이렇게 좀 서로 에, 상호 면, 면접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에, 그날 아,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어, 어느 정도 어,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빨리 진행을 해가지고 사월 말 안에 에, 신청이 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어, 이번 금요일 날 바로 발기인 대회를 하니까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발기인 대회를 하기 전에 제가 여러 군데 통화를 해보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그 각 그 전국적으로 에, 좀 설립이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고 좀 그런데 에, 설립이 안 되는 데도 많고 저기 되는 데도 많고 한 반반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아직 그 빈자리가 많이 있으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에, 설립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는 에, 일단 가입 지원서를 제가 보낸 양식, 그 여기 공개된 양식을 어, 프린트 아웃을 해가지고 그것을 그 전후 여러분들이 가서 그 받아가지고 우선 뭐 구비 서류가 덜 되면은 가입 지원서만 일단 받아가지고라도 에, 십팔 일 날 올 때 가지고 오시면은 십칠 일 날 금요일 가지고 오시면은 그 그 일 인당 한 뭐 열 매, 스무 매든 삼십 매든 하여튼 에, 좀 우리 전우들 많이 가입할 수 있도록, 특히 전우들도, 어, 한 삼십 명 한다면 전우가 한 열 명, 에, 그리고 뭐 미망인이 한 열 명, 그리고 이제 가족이 한, 그 자, 아들이나 딸이나, 에, 가족도 한 열 명, 이렇게 해서, 아, 한 삼십 명, 예를 들면은 뭐 전우가 한 이십 명, 어, 미망인이 한 열 명, 그리고 가족이 한 열 명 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뭐 안 되면은 말이에요. 전우가 한 열 명, 어, 미망인이 한 다섯 명, 가족이 한 다섯 명, 이렇게 해서라도, 에, 그 가입 지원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에, 휴대해서 대표자들이 몇 분씩, 어, 두세 분, 뭐 너댓 분, 뭐 열 분도 좋아요. 에, 같이 올라오시면은, 에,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서로 이야기, 유대도 강화하고 이렇게 해서, 어, 충분히, 에, 그에 대한 뭐 서로가 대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에, 이 파월 장병 유족회를 설립하는 목적은요, 몇 번씩 말씀드렸지만은 일단 우리 미망인들이 첫째는 법적인 근거가 없어. 어, 법적인 근거가 없고, 그, 제가 미망인회도 여러, 옛날부터 미망인회 뭐 가입이 안 된다, 뭐 들어가면 받아주질 않는다, 뭐 이렇게 또 뭐 고엽제 전후에 가면은 고엽제도 말이지 뭐 미망인회가 어, 없어요. 그, 거기 뭐 미망인 받아준다. 월참에서도 뭐 미망인을 준회원으로 받아준다 그러는데 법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그 월남전 참전자회나 고엽제 전후회는 어, 그 당사자 외에는 받아들일 수 없는 법이에요. 그, 거기에는 뭐 준회원이니 말이지 무슨 뭐 거기에 뭐, 어, 그 가족을, 가족을 포함한다 뭐 이렇게 하는 법을 할 수가 없어요. 법을 만, 법을 만들 수가 없게 돼 있다고. 그래서 당사자에게만 해당되는 법이기 때문에 유, 유족에 대한 법이 진작에 만들어져야 되는데, 우리 그 뭐 우리 전우, 우리 전우들이, 여기 전우들이 보훈단체장들이 우리 미망인들을 뭐 속인 거나 마찬가지고 미망인들을 가지고 갖고 논 거나 마찬가지야 실제. 그래서 미망인이나 유족은 잘못했으면 내가 챙기지 않았으면은 완전히 에, 그냥 끝날 뻔했는데, 이번에 제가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나가지고, 아, 이번에 죽기 전에 에, 만들어서 인계를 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했더니 뭐 또 누군 따라서 그냥 자기가 하겠다고 하는데, 뭐 그분도 하시고 우리도 하시고 서로 어 뭐 그분 먼저 하든 우리가 하든 뭐 하여튼 간에 어, 하는 건 좋은데, 하여튼 간에 에, 반드시 이거는 만들어져야 되는 유, 우리 유족들을 에, 만들어서 그 자손 만대에 에, 월남전 참전 그 역사를 남겨야 할 그런 의무와 책임감을 가지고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에, 저, 이 전몰 미망인에도 가보면은 가입이 안 됩니다. 요즘 뭐 우리 그 특히 또 저기 그거는 뭐 전상 군경만 가입이 되지, 우리 그 월, 월남전 참전 그 고엽제도 가입, 고엽제 가족도 가입이 안 되고, 월남전 참전 유공자 당연히 안 되고, 에, 뭐 이런 식으로 가입을 자체가 뭐 미망인회가 있어도 아예 들어갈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미망인회를 정말 완전히 오픈해 가지고 백 퍼센트 희망자 다 받아들이고, 또 미망인뿐만 아니라 가족까지도 받아들여 가지고 그 이 세, 삼 세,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 박우영이가 간다 가면 내, 내 후대 누가 그 저기 내 가문을 이제 대표할 것인가, 뭐 그렇게 해서 딸이든 아들이든 말이죠. 그것도 한두 명씩 같이 부자가 모, 부, 모녀가 또는 뭐 이렇게 부부가 막 다 같이 들어와도 관계없어요. 그래서 많은 다 모든 가족이 내가 직계, 직계 존비속, 직계 존속, 존비속은 다 가입을 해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 법을 만들, 만들도록 제가 그 정관을 만들고 법을, 법안을 초안을 만들고 하고 있으니까, 에, 저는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를 바라고요. 법적 근거를 만들어서 이거는, 에, 이 월, 공급단체가 지금까지 말이죠. 그 전행, 그 회장이 말이지 마음대로 하고 이런 거 견제할 수 있도록 뭐 어떻게 보면은 그 회장도 말이죠. 지금 생각이 나는데 공동대표제 같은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회장이 대표가 한 두 명 정도 이렇게 공동으로 하면은 서로 견제가 되고, 그래서 한 명, 한 명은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한다면 지금 생각이 딱 나는데 공동대표로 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딱 드는데요. 왜냐하면 뭐 우리 그 행정, 그 경, 뭐 비용 경비 이런 거 관리하는 대표가 한 사람 있고, 저는 뭐 저 조직 홍보 이런 거 하는 대표 이래가지고 둘이서 서로가 어 조직 홍보 또, 또 애들 잘 모르는 거는 또 서로 교, 이렇게 에, 교, 서로 교차해서 에, 서로 그 지원하고 응원하고 또 이렇게 협조하고 그렇게 하는 그런 그 조직이 된다면은 월참도 공동대표제 대표가 두 명 되고 고엽제도 대표가 두 명 된다면은 상당히 견제가 될 것 같아요. 대표가 한 명이라는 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마음 전행할 수 없도록 그냥 완전히 독재야 뭐야. 독, 독재 전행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하고, 정관법도 말이죠. 에, 그 좀 강, 이, 저, 상향식으로, 에, 뭐, 이게 뭐 대의원도 말이죠. 어, 저기 사단법인식으로 말이죠. 노인회식으로, 어, 경로당 회장들이 뽑고 말이지. 회장들이 대의원이고, 회장들이 저기 지회장 뽑고, 지회장이 지부장 뽑고, 지부장들이 저기, 저, 그 해가지고 또 회장 뽑고 이런 식으로 어 아주 그 이 근본적으로 이게 이런 폐소를 어 폐, 폐쇄적인 거를 에, 정관 법, 법 자체를 제대로 만들어, 만들도록 에, 우리가 건의를 만들어야 돼, 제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정관도, 정관을 제대로 만들어야 법도 그 정관에 따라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정관도 일방적으로, 어, 뭐 누가 한 사람이서 막 이렇게 만들 수 없게끔 이게 양장, 예, 서로 대표가, 어, 공동대표가 되는 것 상당히 아주 좋은 생각 갑자기 났는데요. 음, 이렇게 해서, 에, 하는데 사무실을, 에, 한 팔십 평 되는 사무실을 지금 임시로 일단 했어요. 그래서 일단 거기서 시작해서 출발되면은 별도로 사무실 하나 또 새로, 어, 계약을 할 겁니다. 에, 오, 옮기는데 일단은 그 사무실에는 그 공동으로 사용하는 사무실이기 때문에, 에, 거기에 그 조-, 서울시 종로구 종로 일가 십구 번지 그, 에, 르미에르 종로타운이 A동 B동 있는데 A동, A동에 천사백일 호실로, 어, 한 팔십 평 되니까 많이 오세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그 일단 발기인 그 제가 옆에 그 지금 저, 내 옆에 이게 우리는 한 가족 사단법인 파월 장병 유족회 발기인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오후 두 시 서울시 종로 일가 십구 르메르 종로타운 A동 천사백일 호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에, 뭐 누구, 누구든지 오셔도 됩니다. 그날은 오셔가지고 거기서 접수를 일단 받아가지고, 에, 접수를 해가 뭐 다 받는 건 아니지만은 접수해가지고서 그 좀, 에, 어느 정도, 어, 임원이 될 수 있는지 지부장이 될 수 있는지 지회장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서로 상담, 상담을 해보고 어느 정도 인격이라든지 학력이라든지 어느 정도 갖추고 또 경력이라든지, 에, 지금 현재 현직이라든지 현재 우리가 그 현직 특히 에, 뭐 우리 저 파-, 월남전 참전자들이나 고엽제 전후 그리고 그 상위 군경 무공수훈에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어, 다들 와도 됩니다. 그거는 뭐 누구나 다 받아들이는 우리 월남전 참전자라 그러면은 뭐 제한을 안 두겠습니다. 그리고 에, 유, 그들 미망인 유가족 가족까지 전부 다, 어, 받아들이는 그런 아주 그, 어, 정관을 만들고, 어, 우리가 이제 일단 저, 우리 파월 장병들이 먼저 만들어 가지고 그걸 미망인들한테 점차 승계, 파월 장병, 저기 장병하고 미망인하고 유가족 삼위일체가 되게, 그래서 마크도 여기 보면은 제일 밑에 그 여기 자-, 파월 장병들이 우리 미망인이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가족들한테 남기는 이런 삼 단으로 일, 이, 삼 단계 에, 제가 일단 그 디자인을 한번 해봤는데요. 뭐 이건 뭐 일단 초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 확정된 건 아니지만은 하여튼 이런 걸 배지도 만들고 또 이렇게 더 좋은 뭐 디자인 같은 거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뭐 임시로 즉흥적으로 만든 거라서 이건 뭐 제가 그냥 급히 마-, 급조한 거니까, 예, 임시로 그냥 참고만 하시고, 또 이름도 파월 장병 유족회보다 더 좋은 게 있다면은 이름도 또 더 좋은 제안도 해주시고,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예, 그날 회의도 하고 미팅도 하고 상담도 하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 많이 참석해 주시고, 특히 미망인들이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어요. 미망인들이 많이 참석하시면 그 임원들, 임원이라든지 이런 데 미망인 가족들, 미망인이라든지 유족 가족이라든지 반드시 한두 명씩이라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많이 지금 초장기에 참석하시는 분들이 에, 유리하죠. 나중에는 들어오면 자리가 없어요. 지금 이번 주가 그, 그래도 자리가 있지, 그 다음 주부터는 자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많이 이번에 어, 참여를 하셔가지고 사월 십칠일 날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저는 참여를 해주시면은 에, 참여하신 분들한테 일단 인센티브를 우선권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칠일 날 모든 그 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결정이 된다 생각하시고 십칠일 날 많이 참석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오실 때, 에, 그 회원 수를, 회원 그 가입 지원서를 많이 받아오신 분들이, 에, 최고 우선권이 있고 최고 대우를 받습니다. 그래서 많이 받아오시고 많이 그 확보를 해오신 분들, 어, 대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 그분들의 의향, 이제 의향을 최대한 존중하고 받들어 드리겠습니다. 그, 그래서 제가 그, 음, 그 양식을, 에, 다 받아놨는데, 에, 한번 그 보면은 일단 오시면은, 오시면은 양식을 전부 보여드리고 거기서, 에, 같이 작성하고 조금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여기 커뮤니티 보면은, 에, 파월 장병, 우리는 한 가족 파월 장병 유족회 발기인대 이천이십삼 사월 십사일 오후 두 시 서울 종로 일가 이십구 르메이르 종로타운은 르메이에르, 그 여기가 전철로도 그 광화문 내가 전철을 안 타고 차를 가져가서 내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지하, 저 지하철 타고 오셔도 광화문역에서 내리면 바로 그, 에, 이순신 동상인데 그 바로 뒤쪽에 종로구, 종로구청 쪽이더라고. 종로구청 쪽. 어? 그러니까 그 지도를, 지도를 한번 볼까요? 음, 지도를 한번 보면은 지도에서, 어, 종로 일가 르이메르, 르이메르, 어, 르이메르 종로타운, <coughs> 르이메르 종로타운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르이메르 종로타운이 어디 있나 하면은 여기 있죠? 르이메르 종로타운. 여기가, 여기가, 여기, 교, 여기 광화문 광장인데요. 광화문 광장에서, 어, 제일은행 본점, 광화문 광장에서 르이미에르 종로타운이 광화문 여기 세종대로 교보문고 광화문점, 에, 이게 뭡니까? 광화문 광장 여기 사 번 출구에 나와가지고 사 번 출구나 삼 번 출구나 뭐 이렇게 쭉 나와서 좀 걸어서 한 블록만, 한, 종로 쪽으로 한 블록만 가면은 바로 그 르이메르 종로타운 큰 빌딩이 있어요. 종로구청 입구. 종로구청 입구가 바로 여기인데요. 종로구청. 어디, 어딘가 크게 볼까요? 여기가 르이메르 종로타운인데, 예, 광화문 시민 열린마당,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광화문 광장, 광화문 광장이에요. 하여튼간에 이게 미, 여기가 경복궁, 경복궁이 앞에, 바로 앞이고, 이 세, 여기가, 에, 종각, 세, 세종대로 사거리, 세종대로 사거리에서, 세종대로 사거리에서 종로구청 입구, 종로구청 쪽으로 가 종각, 종각 얘기, 종각 못 미쳐서, 종각보다도 가깝네요. 종각, 종각보다 더 가깝네. 종각하고, 어, 세종대로 사거리하고 사이에요. 세종구청 입구, 바로 여기. 이리 오시면 됩니다. 르이미에르 빌딩이라고, 한번 볼까요, 사진? 이 르이미에르 빌딩이 사진이 이렇게 돼 있네. 에, 르이미에르 빌딩, 종로, 르이미에르 종로타운. 음, A동, B동이 있던데, 이게 A동이고 B동이고 같은데요. A동, B동. 아, 이 뒤쪽이네, 뒤쪽. 여기 지도가 어떻게 잘못됐나.
하여튼, 예, 이, 에, 예, 제가 이게 지, 지도 제대로 그 지금, 예, 검색을 못했는데, 하여튼 르미에르 그 종로에서 세종 그 와가지고, 어, 종각하고, 종각하고 세종대로 사이에 종로구청 입구 그쪽이니까, 에, 찾아오기 쉬울 거예요. 뭐 종, 종로에 내려가지고 걸어오시면 가까우니까. 그래서 반드시 많은 전우 여러분들 참여를 바라고요. 에, 오실 때, 에, 유공자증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그 구비 서류 가져오시면 제일 좋고, 구비 서류 안 가져오시면 우선 가, 와서 가입 지원서만이라도 쓰, 쓰셔놓고 가면 되니까 많은 참여와 협조, 지원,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